안녕하세요, 유니에르예요. 어, 저번에는 에르백 삼일 블루 색깔 보여드렸었는데 제가 그거는 되게 클릭질 많이 해가지고 득템했던 에르백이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운이 좋게도 매장에서 득템을 했던 에르백을 지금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저 이거 어제 사가지고 오늘 처음 언박싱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거를 구입하게 된 계기는 제가 드디어 매장에 입문을 했어요. 네, 이거는 지금 제가 매장에서 구입을 한 에르백인데, 어, 이 매장에서 처음으로 입문을 하면서, 어, 셀러님도 지정을 하게 됐어요. 어, 지정하게 된 계기는, 음, 여기저기 저도 좀 시장 조사를 많이 해봤는데 분위기라든지 제가 갈 수 있는 거리라든지 이런 부분을 다 고려해가지고 한 매장을 선택했는데, 어, 다행히 저는 정말 정말 운이 좋게도 어, 셀러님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제가 지금 두 번째 가는 날에 에르백을 어, 한번 보여주겠다고 이거 괜찮으면 가져가시라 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지금 가져오고 처음으로 지금 열어보는 거니까 네, 같이 한번 볼게요. 매장에서 그 비닐은 다 뜯고 그냥 가져왔어요. 바로 오픈을 하고 싶어가지고. 자, 베개 그대로 있고 열어보겠습니다. 전 금장이면 다 된다고 해가지고 에르백도 금장으로 준비해 주셨어요. 짜잔. 찾아보니까 이거 진저 색깔이라고 하더라고요. 보시면 금장이죠? 너무 영롱해요. 여기도 금장, 여기도 금장. 비닐만 뗐지 안에는 안 봐가지고 한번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에르백 여는 방법은 저번에 설명드렸죠? 역시나 이 가죽이 단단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비닐백 들어있고 비닐백이 바람이 빠졌네요. <laughs> 자물쇠 들어있습니다. 음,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제가 저번에는 그 블루 색깔 보여드렸는데 아무래도 이 색이 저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이 금장 하드웨어가 역시 에르메스는 진리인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외부도 포켓 하나 들어있고요. 뒤쪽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톤이에요. 뒤에 다른 배색은 없고 그냥 다 진저 컬러입니다. 인보이스도 받아가지고 있고요. 인보이스 보니까 이게 르투르네, 저번에는 보여드렸던 게 셀리에였죠. 이렇게 보면은 in stitch도 되어 있어요. 저번에 제가 말한 거에 따르면 이쪽 각이 무너질 수 있다고 그랬는데 셀리에는 약간 이쪽 부분이 아웃 스티치여가지고 각이 무너짐이 덜 하더라고요. 이따가 같이 한번 비교해 볼게요.
저번에는 가죽 이름을 말씀 못 드렸는데 이게 헌터 가죽이라고 해요. 소가죽. 네, 엄청 단단합니다. 이쪽 부분에는 따로 배색이 없고 이렇게 안감처럼 되어 있네요. 다시 한번 닫아볼게요. 닫는 방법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좀 뻑뻑하긴 한데 왼쪽부터 닫으시고 또 오른쪽도 그러면 완벽합니다. 일단 박스 옆에다 놓고 저번에 보여드렸던 블루 색깔이랑 비교해 드릴게요. 보시면 아웃 스티치 그리고 in stitch 딱 보면은 가죽 질감은 똑같은데 이제 밑에 있는 캔버스 재질에 코팅이 안 돼 있어가지고 캔버스 재질의 질감 같은 거는 똑같아요. 네, 똑같죠? 근데 은장, 금장, 그리고 cool tone, warm tone 이거 되시나요? 네. 제가 이렇게 단시간에 에르백을 두 개를 얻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쪽을 더 선호해서 더 들지 않을까. 이건 여름에 청바지에 흰 티. 이거는 사계절 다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잘 받아왔어요. 너무 감사해요. 앞으로 문신템처럼 가지고 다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진저 컬러 삼 일 사이즈 에르백 뉴트럴 리뷰였습니다. 그럼 안녕. 자, 마지막으로 보너스 영상 이렇게 보면 예쁘죠? 음. 네. 뭐든 예쁩니다. 마음대로 들고 나가기 편하고 가격대도 에르메스 백 치고는 괜찮죠? 네, 하시는 것처럼 또 기분 따라서 날씨 따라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진짜로 안녕. 여러분, 제가 이번에 매장에서 배워온 에르백 이 스트랩의 잠금 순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흔히 이쪽 먼저 하는지 이쪽 먼저 하는지 헷갈리시죠? 보시면 구멍 보이시죠? 이 구멍 있는 아이가 바깥쪽으로 오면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일단 여기에 이렇게 넣고 얘를 먼저 넣고, 아니죠? 얘가 먼저죠. 저도 이렇게 헷갈린다니까요.
빡빡한 이 친구를 먼저 이렇게 넣고, 자, 구멍이 없는 애를 먼저 넣고요. 그리고 구멍이 있는 애를 먼저 넣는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깔끔하게 내지는 거죠. 자, 보시면 구멍이 있는 애가 바깥쪽에 있어요. 바깥쪽에 있죠? 나중에 이 구멍이 자물쇠를 여기에다 달아가지고 못 열게 하는 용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배워본 바에 따르면 어, 이 구멍이 있는 쪽이 바깥쪽으로 가야 그나마 이 버클하고 이 스크래치가 덜 난다고 하는 거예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멍이 없는 게 먼저, 그 다음에 이 구멍이 있는 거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넣어 주신다는 거. 깔끔하게 닫혔어요. 안녕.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